옛날의 그집 박경리 비자루병에 걸린 대추나무 수십 그루가 어느 날 일시에 죽어 잡빠진그집 15년을 살았다 빈 창고같이 횡댕그렁한 큰 집에 밤이 오면 소쩍새와 숲국새가 울었고, 연못의 맹꽁이는 목이 터져라 소리 지르던 이른 봄, 그 집에서 나는 혼자 살았다. 다행히 뜰은 넓어서 배추 심고, 고추 심고, 상추 심고, 파 심고, 고양이들과 함께 정붙이고 살았다. 달빛이 스며드는 차가운 밤에는 이 세상의 끝에 끝으로 온것 같이 무섭기도 했지만 책상 하나, 원고지, 펜 하나가 나를 지탱해 주었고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. 그 세월, 옛날의그 집, 그랬지, 그랬었지. 대문 밖에서는 늘 짐승들이 으르렁거렸다. 늑대도 있었고, 여우도 있었고, 까치독사 하이에나도 있었지. 모진 세월 가고, 아, 편안하다. 늙어서 일이 편안한 것을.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.